자, 가넷, 히스이, 카티아입니다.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가넷의 역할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카티아의 딜각을 잡아주는 것이고, 두 번째로 히스이의 스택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이 두 가지를 좀 의식하면 됩니다. 탱커 할 때 좀 중요한 점이 아군 실험체에 대한 이해도거든요. 뭐 카티아야 뻔하죠? 팔긴 원딜러 누가 붙으면 큰일 나. 그래서 벽 역할을 수행해야 됨. 그 정도로 알고 계실 거고, 히스이는 의외로 선 메이킹 히스이는 좀 별로예요. 싸움 도중에 이제 들어가서 날뛰는 게 더 좋은 실험체고, 그리고 이 히스이는 1stack을 먼저 쌓냐 안 쌓냐로 교전 구도가 굉장히 바뀝니다. 선으로 1stack을 쌓을 수 없는 상황이 되면 히스이는 리스크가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생각을 하면서 교전을 하면 좋겠죠. 히스이에 관한 정보는 왜 말을 해주냐면 해당 랭크 환경에서요, 1tier에서 2tier까지의 실험체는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기믹에 대해서. 그래서 1게임에서 조금이라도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상대할 때도 편하고 아군일 때 맞춰주기도 편해요. 이거는 뭐 탱커, bruiser, 원딜 다 상관없이 할 줄 알면 좋은 겁니다. 최소한 랭크 환경에서 자주 나오는 실험체는 어떤 건지 알아야죠. 네, 1게임일수록 많이 던지면 좋죠. 1게임일 때 이제 그 빌드와 본인의 한계를 시험하는 것도 좋아요.
새로운 표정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 아까 이제 처음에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카티아를 지키기로 했잖아요. 카티아 아니면 리오 플러스 탱커 하나를 뽑는다는 거는 탱커가 전담으로 얘를 지켜준다는 뜻이에요. 그럼에도 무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할 수 있는데 탱커가 상대한테 박아서 스킬 한 사이클 굴리는 것보다 얘네들 평타 한두 대 툭툭 치는 게 더 세요. 그래서 바로 달려드는 게 아니라 각을 만들어주고 스킬을 아끼고 있으면 어차피 카티아가 딜을 대신해준다 이겁니다. 그렇죠. 교전 거는 척 하면서 하는 것도 좋은데 문제가 상대 조합에 따라서죠. 만약에 본인이 가진 카드가 이 둘을 동시에 좀 커트해줄 수 있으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히스이가 저지력이 있는 실험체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나도 숨은 돌려야지.
예를 들어서 엘레나가 돌진을 해도 아이솔 옆에는 띠아가 붙어있어요. 그럼 이 조합은 엘레나가 밖으로 뛰쳐나가도 띠아가 아이솔을 보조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저희 조합을 다시 보면은 가넷의 히스이 카티아잖아요. 히스이는 카티아를 지켜줄 수가 없어요. 같이 때려줄 수 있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넷이 좀 더 신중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습니다.
벗어났어.
그렇죠? 여기서 2까지 쓴 거는 저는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 지금 아야 W가 위협적이었잖아요. 아야 W를 끊는다는 의미에서 2는 저는 좋은 판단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봐보세요. 이번에는 천천히 봐볼게요. 아야의 W를 끊기 위해서 본인의 카드가 몇 개가 소모되었는지를 봅시다.
나도
자, 불리한 교전 스타트입니다. 히스이는 멀리 있고 카티아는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이고, 다만 상대가 아직 멀기 때문에 당장에 이것만 끊어주면 카티아는 죽지 않을 것이라 보고 E를 써준다. 여기까지 정말 좋은 판단입니다. 근데 이어서 볼게요. Q 쓴 거 좋습니다. 근데 퀘이크를 쓰죠. 이 퀘이크 Q와 같이 쓸 이유가 있었을까요? Q만 써도 슬로우는 충분히 걸립니다. Q랑 퀘이크를 동시에 써서 아야의 W를 끊는다를 넘어서 아야를 저지한다로 넘어간 건데, 이거 두 개를 지금 다 쓸 필요는 없었어요. 그냥 Q선에서 끝나거나 바로 돌아서 아이작이 진입하는 걸 막아줬으면 좋았겠죠. 하나의 행동에 카드를 너무 많이 뺀 거예요. 이게 카드 게임이라고 칩시다. 상대가 카드 한 장을 딱 냈는데 저가 카드를 3장 다 때려박은 거예요. 당장에는 단기적으로는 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틀어 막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렇죠. Overcost. 근데 다음 턴으로 넘어가고 게임이 장기화되면은 카드를 다 냈기 때문에 가넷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없는 가넷은 상대가 무시하겠죠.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닙니다. W까지 써요. 그쵸? Q 이거 두 번째 이거 누르지도 않았고 선 W 쓰는데 W를 심지어 차징하지 않습니다. 이거 W 차징하면은 속박이 있잖아요. 이거는 저지용으로 쓴 게 아니라 스킬 쿨을 돌리기 위해서 쓴 W가 되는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Q 2타를 쓰지 않았어요. 어느 쪽의 목적에도 부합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overcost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카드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이 직후에 상대가 가넷을 무시하게 됩니다. 이 궁 던져서 속박한 거는 되게 좋았어요. 이거는 지나치게 들어온 아이작에게 큰 압박을 넣을 수 있었던 한 수입니다. 이 궁극기 센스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넷 하시는 분들이 궁극기 던지는 걸 되게 두려워하세요. 맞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거든요. 선 넘은 애들 응징용으로 궁 던져놔서 압박 주는 거 좋습니다. 꼭 처형을 시킬 필요가 없어. 이거 궁 맞으면 압박감 장난 아니에요. 아이작도 막았는데 지금 보면 이 리다일인 막아줄 수가 없죠. 상황이.
도망치지 마.
2로 한번 막아줬고 여기서 퀘이크까지 있었더라면, 아니면 리단 한번 멈췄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가서 퀘이크나 W로 광역 CC를 걸어준다면 아까 봤던 W와 퀘이크를 아낌으로써 여기서 낼 수 있는 카드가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가넷의 영향력이 늘어나요. 같은 스킬을 갖고 있는데 더 많은 메이킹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행동에 카드를 지나치게 많이 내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리다 잡은 거 오케이. 결과적으로 교전은 이겼지만 나쁜 플레이라고도 할 수 없지만 더 잘할 수 있었다는 거죠. 아마 카티아는 눕긴 누웠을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카티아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상태로 시작했기 때문에 얘는 눕긴 누웠을 거야. 쭉 보겠습니다.
곰 쪽으로 이제 동선 같이 잡아주는 거죠. 여기서 큐브를 먹을 수도 있고요. 창고에서 곰을 먹는 핑이 떴습니다. 여기서 좀 더 공격적으로 운영을 한다면요, 여기 아래에 있는 변이 닭까지 빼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밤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여기서 핑 뜬 건 보이지 않았단 말이죠. 그리고 창고 곰이 핑이 떴어요. 그럼 10중 8구 곰 먹고 항구 쪽으로 가거나 이제서야 변이닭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간에서 이거 빼먹을 수 있거든요. 모든 시야로 바꿔볼게요. 보면은 쇼이치가 지금 스플릿을 돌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거 빼먹으면 쇼이치의 동선이 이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항구 통해서 공장 쪽으로 가는 걸로 한정이 됐겠죠. 이렇게 운영 도중에 상대 지역에 있는 외곽 야생동물을 빼먹는 거를 롤로 치면은 카정인 거죠. 상대의 anti-carry를 진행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이 먹는데 상대는 적게 먹으니까. 사실 옛날 스플릿 메타 때도 이런 플레이가 위주긴 했어요. 최근에는 스플릿 제한 패치가 걸리면서 효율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건 이제 지역과 지역이 떨어진 수준, 좀 많이 떨어진 수준이고요. 이렇게 잠깐 빼먹는 것 정도 괜찮겠죠. 이건 가넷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가넷이 좀 이제 야생동물 초반에 잘 쓸어 담으니까. 그래서 이런 팁이 있고, 운영이 많이 부족한 게 느껴져요. 괜찮아요. 늘리면 되지. 탱커는 이제 평소에 야생동물을 잡기보다는 미니맵을 켜놓고 생각하면서 계속 움직이는 게 좋아요. 저도 미니맵을 자주 키거나 아예 키고 다닐 때도 많거든요. 지금 보면 야생동물을 같이 잡고 있죠. 근데 이거 탱커가 이거 야생동물 직접 치나 그냥 지나가나 잡는 속도가 크게 다르진 않아요. 시야 키러 가면서 미니맵을 딱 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빈 시간 동안. 보면은 히스이가 지금 뒤늦게 가죠? 여기 있을 때 가면은 동선이 크게 안 낭비되는데 지금 아군이 이쪽에 있는데 히스이가 간 거잖아요. 둘 다 좀 위험해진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이 빼먹기 플레이는 동선상 크게 멀지 않을 때 잠깐 잠깐 시도하는 거예요. 본인이 하기 힘든 실험체거나 상황이면은 아군에게 핑을 찍어서 먹자고 해도 되겠죠. 알론소가 들어온 게 보였습니다. 하트도 들어왔고요. 상대 조합이랑 성장 정도는 파악됐습니다. 우리 팀이랑 비슷한 정도네요. 지금 보면 알론소한테 2를 뺐단 말이죠. 근데 알론소한테 2가 빠지면 문제가 뭐냐? 쇼이치를 막을 게 마땅히 없어요. 지금 쇼이치든 하트든 알론소든 카티아 잡으러 들어오는 게 이제 베스트잖아요. 알론소 패시브에 이렇게 2를 빼게 되면은 알론소의 궁은 막을 수 있을지언정 쇼이치는 막을 수 없게 돼요. 막아야 할 대상의 우선순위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2가 이제 쿨이 돌렸고요.
터미네이트.
자, 이기긴 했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지금 알론소, 쇼이치, 하트 다 보인 상황입니다. E를 써서 일단 알론소 패시브를 미리 뺐다는 상황이고요. 쇼이치가 한 턴 빠졌어. 카티아를 봐줘야 되는 상황에 지나치게 몸이 앞에 쏠려있죠. 그리고 쇼이치가 뒤늦게 보이니까 어? 쇼이치 카티아 막아줘야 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상대 조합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일단 눈앞에 주어진 상황에 판단을 한다는 뜻이에요. 미리 생각하지 않고 직관대로 플레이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어요. 기동성이 좋은 실험체는 이렇게 직관대로 행동했을 때 리턴이 나와요. 문제는 가넷은 뚜벅입니다. 보니까 이제 다른 픽도 르노어거나 프리아 같은 뚜벅이를 하시던데 뚜벅이 실험체들은 미리 생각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해당 행동을 하려고 할 때 기동력이 부족해서 팔이 안 닿습니다. 볼까요? 지금 뒤늦게 카티아한테 쇼이치가 접근을 하니까 방향을 바꾸지만 접근을 못해요. 이 스킬이 곧 도움에도 쇼이치가 들어와줬기 때문에 사정거리에 들어온 거거든요. 이거는 쇼이치가 여기 들어올 이유가 하나도 없었어, 원래라면. 만약에 카티아가 거리를 내주고 있던 상황이고 쇼이치가 제대로 카티아한테 들어왔으면 훨씬 위험했겠죠, 상황이. 가넷의 팔이 애매하게 안 닿았고 스킬도 쿨이었으니까. 이런 상황을 방지하려면요, 상대가 보였을 때 탭을 누르고 적의 정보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조합을 보고 바로 판단하기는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이것도 미리 생각하기예요. 우리는 픽창과 로딩창 그리고 브리핑 룸에서 생각할 시간이 있습니다. 모든 조합마다 해결해야 될 걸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막 이 조합에서 이 실험체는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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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모두 할 필요는 없는데, 저희 조합의 교전 승리 플랜이 뭐였죠? 카티아를 지키고 히스이가 1stack을 쉽게 쌓게 만들어주는 게 저희 플랜이었어요. 제1 조건인 카티아가 죽지 않는다가 필요하기 때문에 1팀은 여기 봤듯이 여기 아이작이랑 미다이린 막아야 됨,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것이고요. 수아 로지 그냥 훅 들어올 수 있음, 조심. 쇼이치 암살자 막아야 됨. 엘레나 카티아한테 붙으면 카티아 죽을 수 있음. 이런 느낌으로 미리 생각할 수는 있잖아요, 저희가. 그랬더라면 이 암살자가 있는 조합인 쇼이치 팀 상대로 알론소한테 스킬을 쓰기보다는 쇼이치가 들어와서 궁을 펼치는 순간에 E 받고 R 받고 했겠죠. 쇼이치가 그 순간에는 이제 확정으로 CC를 받기 때문에 그때 스킬 퍼부으면 맞아 죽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좀 미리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W 너무 아쉽게 빠졌죠. 가넷의 장점은요, W를 통해서 EQ를 빨리 돌리는 것도 있긴 한데 W로 피를 회복하는 거에도 큰 의미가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속 사망했습니다.
W 쓰는 타이밍을 좀 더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1탱 2원딜이요. 이거는 아까 설명하려다 만 건데 이 팀 조합은 카티아 지키기는 사실 선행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쇼우한테 스킬 넣으세요. 그러면 히스이가 1stack을 쌓을 겁니다. 우리 방금 서브 미션이 있었죠?
메인 미션 카티아 지키기, 서브 미션 히스이 1stack 주기. 여기 있네요. 스택 쌓기 쉬운 실험체. 한 번 막아서 히스이한테 스택 주고 화력을 정면에서 받아낸 다음에 히스이 진입각을 도와주면 되겠죠. 상대가 원거리가 둘이고 poking도 잘하기 때문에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네요. 이런 거를 픽창, 로딩창, 브리핑룸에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
미리 생각하기. 만나고 나서 직관적으로 플레이하지 말고 미리 설계하기.
언제쯤
물론 생각한 대로 플레이 못할 수도 있고요. 제한 시간 내로 생각 다 못할 수도 있고요.
쉴 수 있을까?
딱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렇게 쌓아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카티아 너무 멀었죠? 가넷이나 알론소 같이 자체 생존이 부족한 실험체들이 있어요. 아군 딜러랑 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좀 답답하더라도. 매그너스나 뭐 에스텔, 유키 이런 자체 생존 능력이 강한 아이들은 사실 혼자 시야 따로 다닐 수 있어요. 물론 답답할 수 있어.
언제쯤 편히 쉴까?
솔랭에서 우리 원딜 기다리는 거 정말 힘든 거 알아요. 근데 어떡해. 탱커 혼자 간다고 뭔가 바뀌지 않잖아요. 상황이. 시야를 딸려다가 역으로 따일 수도 있고 그 따이는 과정에서 자원을 크게 소모할 가능성이 높아서 오히려 아군 템포가 꼬입니다. 지금도 보면 이제 아군 지금 시야 이저기 먹고 있는데 같이 안 하고 혼자 게임하다가 체력을 1000 깎아 먹었죠. 자, 이렇게 되면 얘 펜자입니까? 펜자는 아니지만 예열이긴 하네요. 지금 예열 스택 유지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요? 이러면 또 예열 쌓았고 피는 지금 반피 달았고 위클라인 끌어온 거는 뭐 이제 본인 그건 아니지만 지금 보면 구석으로 몰린 이유가요, 본인이 여기서 컨디션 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일선이 없어서 뒤로 밀린 겁니다.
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
이거는 가넷이 만든 상황인 거예요. 왜냐? 아군보다 지나치게 앞에 있어가지고 리오가 프리하게 딜을 한 거예요. 리오가 풀 스택을 미리 쌓았기 때문에 3대3 교전이 성립이 안 되는 거야. 이미 가넷의 피가 빠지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불리해져서 여기까지 밀린 겁니다. 카티아가 위크를 밟아서 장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밀렸다는 그런 생각은 no no해요. 카티아는 제어할 수 없어. 우리가 얘가 레고 삼키는 거 우리 제어할 수 없어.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돼. 아시겠죠? 자, 계속 볼게요.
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
자, 쇼 붙드는 거 나쁘지 않아요. 지금 poking 계속 맞아봤자 좋을 게 없어요. 물론 지금 히스이가 뒤로 빠지긴 했지만 얘 기동성 좋아서 금방 쫓아오거든요.
안녕.
Q 쓰고 W 쭉 당겨서 속박 좋은데 궁 던져주고. 아, 좋아요. 이때 카티아가 딱 뒤 돌아서 리오 노려주면은 개 맞돌이겠죠. 이런 이 시셀라 쫓아가는 거 아닌데. 그래서 카티아가 빠지니까 본인도 빠지는 거 좋습니다. 지금 이걸 리오 붙들어 봤자라고 생각하긴 해요. 스킬도 없고. 그럼 리오 신나가지고 간에 패겠지? 도도독 도도독 도도독. 시체 마무리 좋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수는 챙겼어.
이건 뭐야 또 누구야? 아니 아,
눈 크게 뜨라고.
야 갓겜! 가평!
가까이, 가까이.
자 지금 들어갔죠?
멈출 순 없어요.
아군 호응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케이크 한번 안 끼는 것도 좋아요. 이거 딜 한번 흡수해주면 좋겠죠? 까비.
빵.
이거 확실히 아쉬워 보이긴 할 것 같아요. 이거 이길 수 있었던 교전이었던 건 본인도 아셨을 것 같고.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자 여기서
하지 마.
지금 띠아한테 한번 스킬 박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함께 잡아두고.
이거 압박 넣는 거 좋습니다. 왜냐면 얘가 지금 스킬이 좀 한 턴 빠졌기 때문에 뭐 할 게 없어. 이 다음이야 문제는.
멈출 순 없어요.
가넷은 스킬 쿨이 조금 애매하게 안 도는 상황이고요. 히스이는 당장에 전투 참여가 안 되는 상황이야. 3테스 폭탄이 붙었으니까. 턴 물러나면 좋았겠죠 여기서. 근데 지금 보면 파랑 맞고 노랑 각을 줘요. 노랑을 피하긴 했어. 한 번 더 다시 들어가는데 보면은 우리가 팔이 더 길어요 사실. 근데 이 팔 길이를 활용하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 보면 W를 그냥 단타로 쓰죠. 버티려고 쓴 게 아니라 스킬 쿨을 굴리려고 쓴 건데, 그럼 스킬 쿨을 굴렸으면 다른 행동을 취해야 되거든요.
안타깝게도
근데 이렇게 빼기만 할 거라면 차라리 W를 크게 당겨서 바피감과 회복량을 받았으면 좋았겠죠. W를 꾹 누르고 있으면 회복량이 늘어납니다. 충전하는 0.2초마다 잃은 체력의 5%만큼의 체력을 회복하거든요. 그리고 받는 피해가 50% 감소합니다. 그리고 땡기고 나서 다시 바니엣을 굴려야죠. 가넷은 어설프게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얘는 뚜벅이거든요. 한 번 들어가겠다는 결심을 하면요 나오기 힘들어요. 상황적으로 메이킹적으로 뭔가 이득을 봐서 상대가 나를 볼 수 없는 상황이 되어야 뺄 수 있는 거야, 뚜벅이 탱커들은. 그리고 가넷도 그렇고 마커스 같은 애들도 그렇지만요, 상대에게 붙어가지고 유지력을 채우는 애들 있죠. 이런 친구들은 어설프게 살려고 하느니 끝까지 일선 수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거는 탱킹에 관한 얘기예요. 맞는 거 말고 탱킹과 맞는 거의 차이는 우리 원딜이 딜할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냐입니다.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가넷이 W를 끝까지 당겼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랬으면은 카티아가 평타 한 두 방 세 방은 더 쳤어. 여기서 W 빠졌잖아요. W 빠졌는데 지나치게 앞에 있고, 또 지금 보면 카티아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사이드로 빠졌어요. 이거는 무슨 무빙이냐? 카티아의 딜각을 잡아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물겠다는 포지션이거든요. 그쵸?
어디 따라와 보시죠. 날카롭게.
여기 카티아 앞에 서서 카티아 딜각을 잡아주고 W쿨을 돌렸으면 시간을 더 벌어줬을 거예요. 물론 히스이 죽었어. 그렇게 시간 벌어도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 근데 지금보단 나았겠지. 1등을 하는 건 딜러의 역량이긴 하지만 1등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건 탱커의 역량입니다.
체크메이트.
그쵸? 방금 히스이 누웠음에도 아 이거 잘하면 될만두? 이런 플레이가 승률을 높이는 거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군 딜각 잡으면서 기본기에 충실한 플레이를 하면 승률이 오를 겁니다. 좋아요. 자, 1번 미리 생각하기. 픽창, 로딩창, 브리핑룸에서 아군 조합의 승리 조건, 그리고 다른 팀 상대법, 어려우면 카운터로 생각되는 애들 대응만 생각해두기. 미리 생각하기입니다. 이게 두 번, 스킬 배분. 하나의 행동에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스킬을 쏟아붓지 말 것. 상대의 행동을 최소한의 스킬을 막으면 막을수록 본인의 영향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적절한 스킬 배분은 탱커의 영향력을 늘려준다. 자, 3번. 이거는 좀 정신론이라서 어려울 수 있어요. 끝까지 노력하면 지금 당장의 한 판은 변하지 않을 수 있어도 100판, 1000판 쌓이면 양전환율이 바뀔 것이다. 원래 안 그러는데 저때 멘탈이 좀 아 카평 기평 다 둘 다 봤잖아. 그럴 수 있어. 나도 쉽지 않을 것 같아 그거는. 고tier로 가는 법은 100판 단위의 양전환율을 높이는 것. 자, 요렇게 이제